한 주간도 편안하셨습니까? <laughs> 환영합니다. 저는 지금 그 에어컨 알러지라고 <laughs> 그러나요? 에어컨 알러지가 와서 지금 약을 먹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찬양하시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배도 예배이고 또 오후에도 다른 교회 집회가 잡혀 있는데 이게 기침이 치명적인 거여서 걱정은 덜 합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잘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예배하시기 전에 저를 위해서 잠깐만 또 기도해 주시고 방해받지 않도록 이렇게 기도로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잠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의 믿음 없는 것을 주님 누구보다도 잘 아심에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고개를 들기가 부끄럽습니다. 이게 아닌 걸 알면서도 우리가 믿음이 너무 연약하기에 죄악된 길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저희의 모습을 다시 한 번 더 고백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주님이 필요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야 하며 그러기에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의 전부를 드려 하나님 앞에 연약한 모습 이대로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니 이 예배를 통해서, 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을 맛보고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합니다. 이런 일로 인하여 예배가 방해되는 일이 생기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저희를 붙잡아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리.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정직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주를 찾는 자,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우리 다시 한 번 더 이 절을 고백합시다. 믿음이 없어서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우리 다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아멘. 다시 고백합시다. 다시 고백합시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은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보라 하나님 능력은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처음부터 다시 고백합시다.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두 손을 높이 들고 보라 하나님 아멘. 보라 하나님 아멘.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 우리 후렴을 고백합시다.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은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앞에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 다시 고백합시다. 다시 고백합시다. 아멘, 아멘.
보라 하나님 구원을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과 저희를 회복시켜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새 힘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구원자이시여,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어 우리를 위해 대신하여 싸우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할렐루야! 이렇게 박수치며 하나님 감사하며 하나님께 박수를 영광 올립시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힘있게 박수치며 찬양합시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없어. 말씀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을 믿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아멘, 아멘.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3절 고백합시다. 주의 약속하신 말씀 영원하신 영원하신 주의 사랑 성령으로 성령으로 힘써 싸우리. 약속 믿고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나 이제 갑니다. 나의 모습 연약함 그대로 주님 앞에 나 이제 갑니다. 주님이 계신 곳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죄로 주님 앞에 나 이제 갑니다. 나의 모습 연약함 그대로 주님 앞에 나 이제 갑니다. 주님이 계신 곳 생명의 자체로 나의 영혼 온 맘 다해 찬양하리. 아멘. 나의 마음 온 힘 다해 예배하리. 나의 생명 나의 기쁨 대신 주께 온 맘 온 힘 다해 경배하리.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주님 앞에 나 이제 갑니다. 나의 모습 연약함 그대로 주님 앞에 나 이제 갑니다. 주님이 계신 곳 생명의 잔치로 나의 영혼. 우리 두 손을 한번 높이 들고 고백합시다. 나의 마음 온 힘 다해 예배하리. 나의 생명 나의 기쁨 대신 주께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경배하리. 주님 영광 임하소서. 주의 영광 임하소서. 메마른 땅 위에 생기를 주소서. 주님 나라 임하소서. 주의 영 임하사 주 얼굴 보게. 주의 영광 임하소서. 주의 영광 임하소서. 메마른 땅 위에 생기를 주소서. 주님 나라 임하소서. 주의 영 임하사 주 영광 보게. 주 영광 보게 하소서. 주 영광 보게 하. 주 말씀 듣게 하소서. 주 말씀 듣게 하. 주 예배하게 하소서. 주 예배하게 하. 드려드릴 예배를 위하여 말씀을 전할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주님, 이 시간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주님, 이 시간 주의 종을 통하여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새 힘을 얻고 돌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종을 붙잡으시고 성령으로 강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모두가 예배에 참여하여 아멘으로 화답하고 새 힘과 새 능력을 얻고 돌아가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장로님 함께 하세요.